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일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개인 소장가님 난실에서 가져온 이렇게 집채품 위주로 판매 영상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변 일 번 입변의 복륜입니다. 꽃대 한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 복륜도 이렇게 은은한 연복륜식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있습니다. 가락지 스타일의 진녹의 연복륜 개체입니다. 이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아주 송옥 꽃대가 두 방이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 작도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삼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입변 스타일의 종자성 아주 좋은 황산반 복륜 개체입니다. 잇꽃처럼 무늬발색이 아주 이쁘게 발현되는 개체입니다. 꽃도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삼 번 원판 삼반화 설봉입니다. 조금은 귀한 종자목인 것 같습니다. 두 촉입니다. 딱 종자목 하기에 좋은 개체로 올려봅니다. 오 번 장단엽의 두화목입니다. 아주 까락지 장단엽에 잇꽃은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입니다. 엽성이 뭐 너무 좋습니다. 촉수도 많고. 육 번 두화입니다. 두화꽃을 확인한 품종으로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올해는 꽃이 없지만 내년에 바로 이렇게 꽃 볼 수 있는 작 정도가 됩니다. 아주 상작입니다. 칠 번 무명 복색화입니다. 이렇게 복색화 꽃을 확인한 개체라고 합니다. 팔 번 서반사피입니다. 입변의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엽성 좋고 입변 스타일의 사피무늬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구 번 맑은서입니다. 아주 맑고 깨끗한 서입니다. 행광서처럼 맑고 깨끗합니다. 이쁜 꽃이 기대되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촉수도 아주 많습니다. 십 번 기부서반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빵 터져서 올라온 개체입니다. 꽃대가 아주 튼실하게 한 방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요거처럼 꽃대가 있어도 뿌리 확인차 틀었습니다.
일 번 입변복륜입니다. 이렇게 아주 진록의 연복륜식으로 이쁘게 복륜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꽃도 한방 튼실하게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가락지변입니다. 촉수 열 촉의 꽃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이에 영 점 육입니다. 뿌리는 뭐 이렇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그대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뿌리는 전반적으로 확인을 했는데 뿌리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좋았어. 요 개체들은 그냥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촉수 많고 열 촉의 꽃일경입니다. 복륜무늬도 은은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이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아주 이쁜 두화소심입니다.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촉수 여섯 촉의 꽃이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잎끝 데미지 뭐 별 한두 잎장 조금 스크래치 말고는 깨끗하고 좋습니다. 나라 가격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황산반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종자성 특이한 개체입니다. 이 끝이 이렇게 다 황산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이 끝으로 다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이쁠 것 같은 개체입니다. 꽃이 미개아주로 꽃이 기대되는 품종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종자가 특이하고 좀 이쁩니다. 촉수는 일곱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무늬가 아주 이쁘게 꽃반처럼 다 잘 들어있습니다. 가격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보면 정말 무늬가 이쁩니다. 사 번 원판 산반화 설봉입니다. 조금은 귀한 품종인 것 같습니다. 전혀 나오지 않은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길이 십칠에 영 점 팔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거의 뭐 원판의 전면 산반화가 피는 개체입니다. 조금은 귀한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장단엽 두화목입니다. 아주 엽성 정말 너무 좋습니다. 완전히 까락까락합니다. 전잎장이. 이 끝은 찝히듯이 오거든요. 전형적인 두화목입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좋습니다. 강철 같은 엽성입니다. 촉수 여덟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바닥수도 많고 여별에서 관상미 충분히 있습니다. 가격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두화입니다. 무명 두화가 확인된 품종으로 최상작입니다. 촉수 다섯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칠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복색화입니다. 이렇게 복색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기부 쪽에 맑고 깨끗합니다. 복색화 꽃을 확인한 개체로 나름 아주 이쁩니다. 행광수처럼 맑고 깨끗합니다. 촉수 열두 촉입니다. 잎길이 십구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너무나 맑고 깨끗한 색깔이만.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입변 스타일의 서반사피가 화려하고 이쁘고 좋습니다. 촉수 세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건강하고 종자 아주 화사하고 좋습니다. 가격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아주 맑은 서입니다. 서. 기부 쪽으로 아주 생광수처럼 맑고 깨끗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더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런 개체들은 뭐 꽃단 흔적이 없기 때문에 꽃 미개아주로 이쁜 꽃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촉수 아홉 촉입니다. 잎길이 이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는 뭐 정말 좋습니다. 나무랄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기부서반입니다. 아주 맑고 깨끗한 기부서반입니다. 꽃대도 한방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촉수 내촉의 꽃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분에 심겨져 있는 개체들은 분체 그대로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